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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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맛있어.
잘 먹긴 잘 먹는다 진짜.
응.
아니 저걸 양이 아까 꽤 많았거든요?
어, 바나나 하나 다 먹은 거야.
응. 근데 저걸 다 비우고 가스를 또 먹네.
잘 먹어.
응. 어, 크겠다.
그 찢어진 부분을 막 꼬맨다면서 막 그대로 이제 자궁경 우리 왜 막 그냥 자궁경부암 수술이래. 검사할 때처럼 그거를 그냥 그 자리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를 계속 꼬매더라니까 막. 그래가지고 출혈이 겨우 먹고 그러고 나서 수혈 받고 그 소변줄 꽂고.
그래서 무서워 난 애초부터.
지우야, 동생 이뻐해줘.
쪽쪽이. <laughs>
그 네 입에 넣으면 안 돼.
쪽쪽이 뺏는 거 아니야?
안 좋다고 빼는 거야?
동생 물려주고.
하지 말래, 넣지 말래.
지금 표정 심각한 거 봐.
그니까. 뺏으려는 자와 뺏기지 않은 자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리 봐봐. 자.
오,
오, 다시,
<laughs>
<laughs> 오, 하다가, 어, 어.
조준을 못 해가지고.
이모가 줄게. 자, 응, 아가 줄게. 여기 줄까? 땡기는 거야, 싫은 거야? 자, 봐봐. 아이야. 자, 지우 손 조심. 자. 아이고, 아이고.
지우야, 너 되게 남자다워 보인다.
<laughs> 심각해.
<laughs> 또, 또, 또. 스킬 늘었다. 훨씬 빨리 빼네.
동생 울 텐데, 그러면? 동생 운다. 운다. 지우야, 이거 줘야지. 동생 건데?
같이 누워볼까? 지우 옆으로 조금 가볼까? 어이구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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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응, 알았어, 알았어.
쪽쪽이 자꾸 뺏어 싫은갑다 지금은.
그래.
공주 기분 상했다 지금.
공주. 오빠랑 있어?
오빠는 그냥 동생이 지금 신기해가지고 하고.
<laughs> 얘 저거 짝짝이 빼는 거야? 지우야? 이게 지우 건 줄 알고 그러는 건가?
아니 그냥 재밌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동생이 좀 귀엽고 하니까.
<laughs> 그런 거야?
응.
<laughs> 발끝으로 그렇게 쓸 거야. 아이고 내 새끼. 이 또 콧물 나네.
그러니까.
감기 걸렸나 봐.
이은이 어떡하냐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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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야.
일랄라게.
어, 그니까. 어머, 너도 힘 엄청 좋다.
오, 오유, 오,
지우야, 니 내일 모레 일어서겠는데?
오,
우와. 어머.
오, 장족이 발치. 갑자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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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야. 어머, 어머, 대단하다. 벌써? 아니, 이거 앞에 잡는 거 좀 수겠는데요?
그러니까,
보조기 있으면 걸음마 보조기. 이야, 지우야, 너 힘 좋다.
우와.